예, 두 번째 요구사항은 오 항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오 항 리더십과 근로자 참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오 점 일 리더십과 의지표명, 오 점 이 안전보건 방침, 오 점 삼 조직의 역할, 책임 및 권한, 오 점 사 근로자 협의 및 참여. 이와 같이 오 항도 사 항과 같이 네 개 조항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 오 항의 핵심 포인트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항 리더십과 근로자 참여. 요구사항의 핵심 포인트를 먼저 정의하고 설명하겠습니다. ISO 사만 오천일의 조항 오는 시스템의 중심에 사람을 둡니다. 여기서 사람은 명령하는 사람이 아니라 책임지는 리더이자 함께 참여하는 동료를 뜻하죠. 그래서 경영진의 의지와 근로자의 참여가 ISO 사만 오천일의 성공을 좌우하게 됩니다. 경영자는 안전보건 방침을 수립하고 전 조직에 그 중요성을 전파해야 합니다. 또한 자원을 확보하고 위험에 대한 대응을 행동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한편 근로자들은 단순 지시의 대상이 아니라 시스템을 함께 만들어가는 주체입니다. 위험성 평가, 사고조사, 경영검토에 이르기까지 근로자의 의견은 반드시 반영되어야 하며 역할과 책임은 명확히 문서화되어야 합니다. 이 조항은 결국 조직 전체가 함께 안전을 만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